안녕하세요. 김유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바로 이 바디키 한 끼 식사입니다. 네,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가 슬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이유는요, 요즘 현대인들이요, 건강하게 그리고 영양 알차게 한 끼 대체식, 특히 아침 식사를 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따뜻한 맛있는 커피에 샌드위치로 식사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맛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양적으로 과연 밸런스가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매끼 반, 매끼 밥을 식사를 이렇게 막 십이 첩 반상, 십팔 첩 반상을 챙겨 먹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영양을 포기할 수는 없고, 제가 건강하게 한 끼 대체식을 한 끼로 먹을 수 있는, 어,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바디키라고 하는 거예요. 바디키가 이렇게 총, 어, 카페라떼 맛, 밀크티 맛, 그리고 초콜릿 맛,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디키는요, 여러분 뒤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네, 이렇게 뒤에를 보시면요, 영양 성분표가 있어서요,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을 제외, 제외한 모든 영양소가 정확하게 골고루 맞아, 맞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양질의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리고 비타민, 무기질, 그리고 많은 이런 영양소들을 한꺼번에 그리고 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다고 해서 이게 과연 맛이 있을까? 어, 코 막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번 드셔보세요. 굉장히, 어, 맛도, 어, 굉장히 맛있고 그리고 풍미가 깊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제 영양도 영양이지만 맛을 즐기면서 먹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맛도 좋고 영양도 즐길 수 있는 바디키 식사 여러분께 꼭 추천을 드립니다. 뒤에 보면요, 단백질도 십육 그램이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식이섬유도요, 어, 오 그램이나 들어있어서요, 여러분들이 한 끼로 먹기에 안성맞춤입니다. 그리고 평소에 보통 건강한 성인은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 주라고 합니다. 제가 근데 여기에 단백질이 십육 그램 정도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건장한 성인은 최소 사십오 그램에서 한 팔십 그램 정도의 어, 단백질을 섭취해 주라고 해요. 그리고 몸에 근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한 일 점 오 그램, 그러니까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 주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저기, 저희가 단백질을 챙겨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바디키 쉐이크 한 포에 자, 단백질 쉐이크를 한두 스푼 정도를 넣어서 shake shake 흔들어서 드시면 건강한 한 끼 대체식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요, 저는 카페오레 맛을 좋아해서요, 카페오레 맛 한 포에 단백질 한 스푼을 넣는데요. 조금 더 풍미를 위해서 저는 이렇게, 어, 이렇게 녹차 단백질을 넣어서 먹습니다. 네, 단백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단백질은 뉴트리라이트 단백질은 이렇게 파이토 프로틴, 녹차 프로틴, 그리고 이렇게 키즈 프로틴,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뉴트리라이트 단백질의 가장 큰 특징은요, 어, 대두, 밀, 완두를 사용한 순식물, 신, 순식물성 단백질이라는 것이, 것이랑요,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과 어, 열한 가지 불필수 아미노산을 충분하게 제공을 한다는 점이에요. 단백질이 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되면 아미노산으로 쪼개어지는데요. 그 아미노산 조합이 정확하게 아미노산 스코어 백인 이 뉴트리라이트 파이토 프로틴을 드셔야 어, 건강하게 그리고 몸의 밸런스가 깨지지 않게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칼로리 걱정 없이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께 어, 건강한 삶을 즐기고자 하시는 분들께 섭취, 어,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이 파이토 프로틴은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녹차 단백질은요, 똑같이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과 불필수 아미노산을 제공을 하면서 그리고 녹차 풍미를 살린 쓴맛과 단맛이 적절하게 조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녹차 프로틴도 지금같이 약간 쌀쌀한 날에는 따뜻하게 타서 먹는 것도 좋아하고요. 이렇게 바디키 식사를 할 때 같이 타서 먹는 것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요새 아이들 성장에도 굉장히 관심 많으시죠. 아이들 성장에도 가장 또 필요한 영양소가 단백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이들 맞춤형 키즈 단백질도 있습니다. 이것 또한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과 불필수 아미노산이 적절하게 조화가 되어 있고요. 칼슘과 비타민씨가 추가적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베리향이랑 열대과일 농축물이 들어있어요. 열대과일 농축물 중에서는요, 아세로라, 파인애플, 패션 후르츠, 구아바, 캐슈 후르츠 등이 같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아이들도 맛있게 약간 제 느낌에는 덜 달달한 딸기 우유 맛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각자 취향에 맞춰서 질리지 않게 바디키에다가 단백질, 여러분 취향에 맞는 단백질 섞어서 드시면 건강한 한 끼 대체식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요즘 같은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게 면역이죠. 그래서 유산균 또 한두 푼씩 넣어서 주시면, 넣어서 같이 흔들어서 드시면 건강한 한 끼 대체식을 드실 수 있겠습니다. 또 유산균에 대한 설명은요, 또 자세히 또 나와 있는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지금, 어, 날씨도 또 환절기가 되어가고 있고 이 코로나 시국에 건강 챙겨야 되는 요즘 이렇게 건강한 한 끼 대체식으로 너무나도 간편하고 그리고 영양소 탄탄하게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